비리를 저지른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예, 노래하는 배달 가수 엄수현이라고 합니다.
한 교수는 자신이 가르친 학생이 서울대 음대에 합격하자 부모로부터 고가의 가방 등을 줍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여기 커피 머신이라고, 예, 카누 바리스타 페블, 예, 카누라고 여기 적혀 있고요.
이들은 예술고등학교 강사 출신 브로커 B씨의 소개로 학생들을 불법으로 가르치고 해당 후 최대 70만 원을 챙긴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걸 하나요, 예, 하나 샀습니다.
현행 학업법은 현직 교수의 과외 교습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예, 하나 구입을 하나 했습니다.
드러나기 어렵습니다.
예, 예, 그리고 믹서기도 하나 샀습니다.
시스템적으로 바뀌지가 않고 언제든지 마음만 먹으면 기증을 할 수 있는 곳이 예체능.
믹서기도 예, 하나 샀습니다. 예, 한번 개봉을 한번 해볼게요.
경찰은 이번 수사 결과를 교육부와 대학 등에 통보하고 입시제도 개선 필요성도 전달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이희연입니다.
친족 간 성폭력 사건은 해마다 400여 건 넘게 발생하지만 피해자들이 어린이인 경우가 많고 가족 간의 사건이라는 특수성 때문에 사법 절차가 진행되는 경우가 매우 드뭅니다. 피해자를 보다 적극적으로 보호하기 위해서 친족 성폭력 사건의 경우 아예 공소시효를 없애는 법안이 발의됐지만 국회 문턱을 넘지 못했습니다. 신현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50대 여성 김모 씨는 유년 시절 아버지에게 성폭력 피해를 입었습니다.
세상에 대해서 자꾸 나는 숨으려고 하고 아침이 되면 이 고통이 좀 끝나가고 있구나라고.
가해는 10년 동안이나 이어졌지만 피해 사실을 처음 입 밖으로 꺼낼 수 있었던 건 성인이 된 이후였습니다.
엄마한테 얘기했었을 때도 그냥 잊으라고 했던 것 같아요. 좋은 사람이 되려면 잊어줘야 된다라는.
30대 여성 김민지 씨도 7살 때 사촌 오빠로부터 성추행을 당했지만 피해를 호소하기까지는 20년의 세월이 걸렸습니다.
예, 우선은
하지만 이미 공소시효가 끝나 고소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카누 바리스타 페블하고, 예, 카누 바리스타 물방울 텀블러 2개, 또 이렇게
가족의 이미지가 있잖아요. 내가 같이 살아온 경험들. 근데 그거가 완전히 와장창 깨지는 거란 말이에요.
뭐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있습니다.
친족 성폭력 피해자의 절반 이상은 사건 해결을 위한 첫 상담을 받기까지 10년 이상이 걸립니다.
한번 개봉해 볼게요. 개봉해 보겠습니다. 예.
때문에 상담 시점에 이미 공소시효가 끝난 경우가 57%가 넘습니다.
가족 간에 일어난 일들은 또 은밀하게 일어난 것이고 실제로 그걸 목격한 사람조차도 신고를 만류하는 경우가 친족 성폭력의 또 특징이기도 하거든요.
2011년 관련법이 개정돼 사건 당시 피해자가 13세 미만인 경우 공소시효가 폐지됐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경우엔 피해자가 성인이 된 날로부터 10년이 지나면 공소시효가 소멸됩니다.
원가정으로부터 독립할 수 있을 때 그 사람이 원하는 시기에 사건 해결을 할 수 있도록 나이와 상관없이 공소시효 적용이 배제되는 것이
친족 성폭력의 공소시효를 아예 폐지하는 법안이 발의되기도 했지만 21대 국회를 통과하지 못하고 결국 폐기됐습니다. KBS 뉴스 신현욱입니다.
앞으로 5년간 유럽연합의 정책 방향을 결정지을 유럽의회 선거에서 강경 우파 세력의 약진이 두드러졌습니다. 특히 프랑스와 독일은 강경 우파 정당에 집권당이 참패했는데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은 의회 해산을 전격 발표했습니다. 파리 안다영 특파원입니다.
유럽연합 회원국 27개국에서 나흘 동안 치러진 유럽의회 선거. 중도파 정당들이 지금처럼 3당까지 그대로 유지할 것으로 예측되지만 그 비중은 줄었습니다. 그 자리를 파고든 건 강경우파 세력입니다. 대표적인 강경우파 정치그룹 두 곳 모두 의석이 늘어 총합이 10석 늘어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는 중도좌파 성향의 제2당을 위협하는 수준입니다. 강경우파 독일 대안당도 독일 유럽의회 선거에서 집권당을 밀어내고 처음 2위로 뛰어올랐습니다. 유럽 정치의 지하누에는 특히 프랑스 강경우파 국민연합의 약진 영향이 컸습니다. 국민연합은 프랑스 유럽의회 선거에서 집권당과 격차를 2배 벌리며 압승을 거둘 것으로 예측됩니다. 선거 참패에 마크롱 대통령은 의회 해산과 조기 총선이라는 극약 처방을 내놨습니다.
J'ai décidé de vous redonner le choix de notre avenir parlementaire par le vote. Je dissous donc ce soir l'Assemblée nationale.
중도와 좌파까지 아우르는 새로운 연합 세력을 구축해 레임덕을 최소화하겠다는 승부수로 풀이됩니다. 차기 대권을 노리는 강경우파의 유럽의회 선거 압승이 국내 정치에도 영향을 끼칠 것으로 우려하기 때문입니다. 대통령의 의회 해산권 행사는 27년 만으로 매우 드문 일입니다. 현지 언론들은 이번 결정을 위험한 도박에 빗대고 있어 선거 여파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파리에서 KBS 뉴스 안다영입니다.
어제 선거가 끝난 이 유럽의회는 유럽연합의 주요 기구 중 하나입니다. 임기 5년에 의석수는 720석으로 국가별 인구수에 따라 할당되는데요. 당선된 의원들은 정치 그룹이라고 불리는 교섭단체에 소속돼 의정활동을 합니다. 유럽의 각국 정당들은 정치적, 이념적으로 비슷한 정치 그룹에 속해 있어서 이번 선거 결과로 유럽 정치 지형의 변화를 엿볼 수 있습니다. 유럽의회는 입법권과 EU 기관 감독, 통제권, 또 예산안 심의 권한을 갖고 있는데 권한은 갈수록 확대되는 추세입니다. 자, 이번 선거에서 초강경 우파의 약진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김기수 기자가 자세히 보도합니다.
시리아, 아프리카, 최근엔 우크라이나 전쟁 난민까지. 유럽의 이민 정책은 경제가 좋을 땐 큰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대유행과 전쟁 등의 영향으로 치솟은 물가에 살림살이가 어려워지자 이민자, 특히 난민 지원 정책에 반발하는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Es gibt ganz viele Aufstocker, es gibt ganz viele Leute, die es wirklich In Augen der anderen, die sich seit Jahren kaputt schuften, braucht man nicht drüber reden, das ist nun mal so.
선거 전부터 국경 통제 강화와 이민자 유입 단속을 추구하는 초강경 우파의 약진이 예상된 이유입니다. 향후 유럽 의회의 이민 문제가 뜨거운 감자로 부각되고 유럽연합의 정책에도 변화가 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유럽의 탄소 중립 정책도 제동이 걸릴 수 있습니다. 올해 초 유럽을 휩쓴 트랙터 시위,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자며 EU가 농업용 경유 보조금을 삭감하기로 한 게 도화선이 됐습니다. 초강경 우파들은 지나친 환경 규제가 시민들에게 고통이 된다고 주장합니다.
Je pense que l'environnement va rester au cœur de l'agenda et le changement climatique et les mesures de lutte contre le changement climatique.
EU가 유럽 이익을 최우선하면서 친환경 산업 육성 정책을 강화하고 무역에서는 보호주의 벽을 더욱 강화할 가능성이 높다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예, 제가 개봉을 해보니까 예, 이렇습니다. 예, 이게 카누 바리스타 페블이고요. 정결 과자 갖고 쓰는 것 같습니다. 일단 사용 설명서를 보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KBS 뉴스 김기수입니다.
예, 이렇습니다. 예, 텀블러 두 개 있고요.
음식 배달부터 은행 업무까지 모든 게 스마트폰으로 해결되는 요즘 스마트폰 사용이 낯선 어르신들은 편리함을 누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요거는 캡슐, 그리고 요거는 그냥 막 그 뭐죠? 그 이래
서울시에선 또래 어르신 강사가 스마트폰 사용법을 알려주는 맞춤형 수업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예, 이거 예, 캡슐로 여기 이렇게 그냥 막 이렇게 주는 것 같습니다.
박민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예. 예.
어르신들로 북적대는 강의 시간.
일단 사용 설명서를 보고 예, 드리겠습니다.
수업 교재는 책이 아니라 스마트폰입니다.
그리고 믹서기.
어느 때보다 진지한 표정으로 머리를 맞대고 손바닥만한 스마트폰을 뚫어지게 쳐다봅니다.
여기서 내 잔고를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으세요.
은행 애플리케이션 사용법부터 QR코드 찍는 방법과 택시 부르는 방법에 최신 기술인 챗GPT까지 배웁니다. 서울시 복지관과 경로당 등에서 진행된 수업을 통해 디지털 문맹에서 탈출한 어르신은 2019년 이후 4만 8천여 명에 이릅니다. 강사와 학생 모두 55살 이상의 어르신이라 편하게 질문하고 배울 수 있습니다.
자꾸 까먹어요. 그래서 여러 번 있어요. 둘이 한 시간 동안 모르는 거 자꾸 물어보고 하는 게 아주 내겐 좋아요.
스마트폰을 배우자 인생이 달라졌다는 어르신도 있습니다.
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쓸만한 정도가 아니고 이것은 제2의 선생님입니다. 내가 전혀 몰랐던 새로운 세계로 그런 길을 찾은 것 같습니다.
55살을 넘긴 고령층의 디지털 기술 이용 수준은 전체 평균을 100으로 볼 때 67점 정도에 그치는 상황.
예. 네, 믹서기는 필립스에서 나온 거고요. 네, 이렇습니다. 예.
서울시 서울디지털재단은 디지털 격차를 줄이기 위해 수강생을 상시 모집하는 한편 만 40살 이상의 중장년층으로도 교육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KBS 뉴스 박민경입니다.
월요일 밤 스포츠 뉴스입니다.
예, 이렇게, 예,
지난 싱가포르전에서 이미 북중미 월드컵 최종 예선행을 확정지은 우리나라는 내일 중국전에서도 최정예 멤버를 앞세워 승리를 다짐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이렇게 용량에 따라서 작은 거, 중간 거, 큰 거 이렇게 있고요.
상대팀인 중국은 태국전 졸전으로 뒤성성한 상황인데 중국 선수들은 무슨 일인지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예, 필립스, 예, 과일 같은 거, 주스 갈아 먹을 때, 예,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준희 기자가 전합니다.
네, 예, 네, 예, 예, 예.
중국전을 하루 앞둔 마무리 훈련. 손흥민과 이강인 등 태극전사들의 표정에 여유가 넘쳤습니다.
요즘, 예, 예, 살림 하는 재미가, 예, 솔솔합니다.
최종 예선 진출을 이미 확정했지만 톱시드 확보를 위해 대표팀은 최정예 멤버를 총출동시킬 예정입니다.
예. 살림 사는 재미가 솔솔합니다. 이거는, 예, 공기청정기고요. 예, 이만 마치겠습니다.
만큼 많은 청소년분들이 굉장히 기대를 갖고 오시는 것.
예.